주자는 삼 루와 일 루고요. 이제는 이홍구 선수입니다.
편하게 한 타점을 가져가는 게 중요해요.
그럼요.
여기서 일 점만 더, 최소 일 점만 더.
홍구야, 하나 더 가자.
위기의 덕수고등학교입니다. 과연 이 위기를 마무리 투수 이해학 선수가 끝낼 수 있을까요? 번트 자세 방망이 뺍니다. 오, 왜 그래? 오, 왜 그래? 방망이 뺍니다. 오, 주자 걸렸어요.
오, 뭐가 뭐가? 오, 왜 그래? 오, 왜 그래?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오, 왜 그래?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번트 자세 방망이 뺍니다. 오, 주자 걸렸어요. 홈으로, 홈으로, 홈에서 공 빠집니다. 홈으로, 홈에서 공 빠집니다. 삼 루 주자가 이렇게 득점에 성공합니다.
아, 아, 진짜 아니잖아. 아, 아, 아니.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박용택의 헤드 퍼스트 슬라이딩이 득점으로 이어집니다.
아, 근데 박용택 선수가 완전히 걸렸는데 포수가 빠르게 송구를 그냥 원타임으로 하니까 그걸 읽고 뛴 거예요.
경험이군요.
여기서 삼루수는 당황을 한 겁니다. 아,
이천 경기 이상의 경험, 그 경험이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발로 만들었다, 발로. 포기! 어, 좋아.
이거 작전이었어.
어, 좋아, 좋아, 형.
작전.